안녕하세요. 휴일을 잘 보내고 계시나요? 모처럼 좋은 날씨에 제가 나들이를 나온 곳입니다. 세계유산 조선 왕릉이 모셔져 있는 서울 선릉과 정릉입니다. 도심에 가까이 위치해 있어서인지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네요. 저는 가끔씩은 혼자서 계단길도 올라가 보고 나무들 사이로 예쁜 하늘도 바라보곤 합니다. 오늘 나온 곳은요, 도심 속의 왕릉이 있는 곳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우선 재실에 도착하였습니다. 재실은 제사를 지내기 전 제관들이 먼저 도착하여 몸과 마음을 정화하고 제례를 준비하는 곳이랍니다. 오래된 고목은 이곳이 터줏대감 같은 느낌이네요. 홍살문입니다. 이 문을 통해 제례를 지내러 들어간다네요. 왼쪽 향로는 향을 든 초헌관만이 지나갈 수 있고, 오른쪽 어로는 제향을 지내러 임금이 걷는 길이랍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길이 없는 옆에 흙을 밟고 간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제례를 지낸답니다. 흰 눈도 이젠 다 녹았고 입춘이 지나 봄이 오겠죠. 가끔씩 벤치에 앉아 봄마중을 하고픈 날이었습니다. 능구경도 하였습니다. 성종 대왕릉입니다. 도시 건물들과는 어울리지 않았지만 강남 한복판에 이렇게 능이 보존되어 있다는 게 엄청 중요하겠죠. 오늘 휴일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하루쯤 공인중개사의 업무를 내려놓고 행복한 일상입니다. 도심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곳으로 역사 공부도 되겠네요. 이곳은 정현왕후릉입니다. 정현왕후는 성종의 세 번째 왕비입니다. 성종대왕릉과 비슷한 것 같죠?
이렇게 성종대왕과 정현왕후의 능을 선릉이라고 부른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유로운 오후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끔씩은 일상 탈출이 필요한 것 같아서요. 우리 짝꿍 로기님과 함께 이젠 공부하러 가야 해요. 오늘 저와 함께한 선릉과 정릉 구경 어떠셨어요? 행복한 시간이셨나요? 저는 이제 공부하러 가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